일로 와봐. 깨비야, 회사 올 때 뭐 입을지 언제 생각해?
응. 일어나서 씻으면서?
그거 어때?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고 귀찮아. 너무 귀찮아.
혜수 대리님, 혹시 회사 올 때 뭐 입을지 언제 생각하세요?
샤워하면서 생각하다 지각할 것 같아요.
오늘 입고 출근하신 옷은 언제 고민해서 입으신 건가요?
어제 점심시간부터?
그렇게 오래 걸려?
옷 입는 거 생각하는 거 좀 아쉽고 약간 daily lookbook 같은 거 있어서 참고할 만한 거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 있어.
이런 고민들 다들 있으셨죠? 사실 회사 갈 때 뭐 입고 출근하지? 오늘 데이트할 때 뭐 입어야 예쁘지? 이런 고민이 힘드신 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연말 이벤트 영상의 마지막 편은 스물이랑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스물이 뭐냐? 아까 말한 오늘 뭐 입지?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어플이라고 해요. 스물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데일리 룩도 많이 올려두시고 스타일이나 코디 같은 것도 서로 물어보고 답해주고 서로 스타일 공유도 하고 스타일리스트나 패션 전공자분들이 직접 코디 조언이나 꿀팁 같은 걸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까지 같이 제공이 되는 어플이라고 해요. 한마디로 오늘 아침에 뭐 입지 너무 고민이 되면은 그냥 어플 켜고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코디가 예쁘구나, 이걸 따라 입어봐야지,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코디 생각하기 귀찮은 날에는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물에 공유할 수 있는 겨울 데일리 룩? 겨울 코디 한 5가지 정도를 보여드리려고 어디서 쇼핑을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요즘에 또 국산 브랜드, 국내 브랜드에 대한 인기가 되게 높아지고 있잖아요. 시국이 시국인 만큼 브랜드 에잇세컨즈를 털러 갑니다. 다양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아서 한 가지 느낌 말고 스타일을 되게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귀엽다. 브랜드들마다 숏패딩이 너무 유행이라서 에잇세컨즈에서도 되게 귀여운 숏패딩이 나왔는데 신박하게 머플러가 같이 달려있어요. 셔츠나 원피스 같은데 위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는 니트 베스트 같은 게 눈에 띄더라고요. 이런 아이템은 하나씩 있으면 좋은 것 같아. 되게 예쁜 것도 발견했어. 이런 페이크 무스탕 같은 제품인데 진짜 리얼 가죽이나 브랜드 거 사려면은 100만 원 막 훌쩍 뛰어넘고 그런 제품들이 많단 말이에요. 예전에 페이크 무스탕들은 사실 조금 디자인적으로 예쁜 게 많지 않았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보고 싶네요.
요즘에 제가 영상에서 좀 많이 입고 나오기는 하는데 이렇게 목 부분이 조금 답답하지 않은 이런 흘러내리는 목폴라 티가 여기저기 레이어드하기도 편하고 입으면 또 되게 예쁘거든요. 가격대 저렴하게 에잇세컨즈에서도 구매할 수 있어요. 옅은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리고 이런 약간 딥 핑크 컬러인가? 이런 게 또 입으면 얼굴이 예뻐 보여서 가격이 19,900원이다. 여기도 있다. reversible 자켓들이 되게 올해 유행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귀여운 뽀글이 자켓이 있네요. 이 곰돌이 컬러 귀엽다. 쇼핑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되게 스타일이 많아요, 지금. 예쁘다. 기본 롱코트도 예쁜 게 많이 있지만 체크 롱코트들이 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컬러감이. 이 코트는 핏도 되게 예뻐 보인다. 모가 반이고 뭐 폴리 반 정도 들어간 그냥 기본 핏 코트거든요? 이 가격대가 15만 원 정도니까 나쁘지 않죠? 체크 코트 잘 나온 게 이런 것들이거든요? 가격은 17만 9,900원. 또 옷 입기 귀찮은 날에는 원피스도 꼭 필요하니까 원피스도 하나 골라보고. 이 숏패딩 컬러감 잘 빠진 거 보소. 민트색이야. 예쁘다. 너무 귀엽다. 저 진짜 겨울에 귀도리 모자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카키색? 이런 깔끔한 귀도리 모자가 있어요. 와, 이런 거는 사야 돼. 이런 거는 컬러별로 쟁여야 돼. 이 코디 너무 예쁘다. 에잇세컨즈 쇼핑하는 거 재밌네요. 이런 뽀글이 자켓들도 되게 많아요, 디자인이. 2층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너무 예쁘다. 이런 파란색 컬러가 진짜 입으면 또 얼굴이 예뻐 보이거든요. 또 이쪽에는 니트 팬츠들이 있는데 또 겨울에 이런 거 니트에다 입으면은 따뜻하고 하나는 있어야 돼. 또 이게 고무줄로 돼 있어서 이런 게 또 엄청 편하거든요. 쨍한 파란색 니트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쁘다.
이렇게 곳곳에 부츠 같은 아이템들도 숨어 있거든요. 그냥 막 신을 부츠 같은 거 컬러별로 다 가지고 있기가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저렴하게 막 신기 좋을 것 같아요. 하나 업어가야겠다. 아이고 힘들어. 착용 컷은 집에서 얼른 보여드릴게요. 빨리 가서 입어봐야지.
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ve been sending.
가을 겨울에 너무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코듀로이 원피스, 그리고 약간 패딩 느낌이 나는 가방이랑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롱부츠 길이에요. 너무 귀여운 원피스야. 이런 원피스 위에 이런 짧은 숏패딩 같은 거 코디해줘도 되게 귀엽죠? 이 숏패딩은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패딩 머플러가 세트로 붙어 있어요. 찬바람 부는 날엔 이렇게 코디가 가능합니다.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You've been sending flowers to me. Send me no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
이 니트는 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누구나 입어도 예쁜 컬러? 누구나 입어도 얼굴이 살아 보이는 그런 컬러거든요. 에잇세컨즈에서 산 니트 바지, 짙은 브라운? 고동색이라고도 하죠. 이런 파란색은 이런 짙은 브라운 컬러랑 되게 잘 어울려요. 지금 이 니트가 너무 예쁜 게 어깨 라인이 여기까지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라인이 약간 퍼프 소매 같은? 전체적으로 핏이 굉장히 예쁜 앙고라 니트예요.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겨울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코듀로이 롱스커트예요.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있고 이런 화이트 컬러 하의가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니트죠. 하이 웨이스트라서 니트를 살짝 넣어서 연출을 해봤고요. 아예 니트에만 힘을 주고 화이트로 맞춰서 이렇게 상하의를 입어줘도 굉장히 멋스러워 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 배색이에요. 얘는 약간 미드 정도? 숏이랑 롱 중간? 딱 중간 정도 길이 되는 패딩이거든요. 되게 옷 느낌이 멋스러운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세트로 머플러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름 빼고 3계절은 입을 수 있는 이런 잔잔한 플라워 프린트 원피스. 이런 거 입으면은 사람이 진짜 여리여리해 보이거든요. 핏이 잘 빠져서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가죽 자켓에 입어도 예쁘고 일반 헤링본 자켓, 뭐 니트 이런 아이템들에 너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니트 베스트 같은 거 이렇게 하나 걸쳐줘도 너무 예쁜 겨울 이너 코디가 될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셔츠에도 활용하기 좋죠. 짠! 여기에 이런 귀여운 뽀글이. 너무 귀여운 겨울 코디야 이거. 되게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한 이 귀도리 모자. 겨울에 진짜 따뜻하겠다. 겨울 코트 같은 거 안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블랙 롱드레스고요. 얘는 면 소재가 약간 광택이 나는 되게 독특한 소재예요. 이런 목 부분이나 소매 부분은 페이크 레더로 되어 있고요. 사실 지금 이 허리에 있는 멋스러운 벨트는 별도 상품이에요. 원래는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살짝 허리가 심심한 것 같아서 이 벨트도 함께 구매를 해서 한번 코디해봤어요. 되게 대왕 벨트인데 너무 독특하게 예쁜 게 여기가 이렇게 서는 게 이 뒷부분이 이렇게 눌리지 않고 이렇게 서는 게 특징입니다. 결혼식 갈 때나 조금 차려입고 싶은 날에 입어도 너무 멋스러운 그런 원피스 같아요. 네, 이렇게 에잇세컨즈에서 털어온 옷들 하나씩 다 입어봤어요. 지금 입은 옷들은 스물 어플에도 예쁘게 사진 찍어서 공유할 예정이에요. 이 어플 들어가 보면은 날씨 요정이라는 탭이 있어요. 제 데일리 룩도 공유할 예정입니다. 진짜 옷 입는 거 어렵거나 코디 궁금하신 분들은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앞으로 많이 올려볼게요. 20대들의 패션 고민을 해결해주는 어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실 패션에는 나이가 없어요. 저 같은 30대들도 그 이상의 분들도 모두 모두 열려있는 그런 어플이니까 한번 구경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이벤트 공지. 이벤트 공지하고 영상 마칠게요. 아까 코디할 때 잠깐 잠깐씩 나왔던 요 귀여운 패딩 가방. 이거 댓글 이벤트 통해서 선정되신 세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언니 연말 마지막 이벤트 영상이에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귀여워 귀여워. 자세한 내용은 오늘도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 went away. Sending, sending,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 went away. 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